신복순이고요. 내방동에서 튀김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참 우리 집의 손님들은 단골 손님만 오니까 가족 같아서 참 좋아요. 참 좋은 곳이에요. 저는 순천에서 팔십이 년도에 올라왔거든요. 그래갖고 그, 그때도 오일팔 때는 남편이 광주도청에서 그 건축 자격증을 딴다고 있을 때예요. 그래갖고 순천에 내려오려고 버스를 타고 왔는데 그 곤봉을 든 사람들이 깜딱 있으면은 한바탕은 맞을 뻔 봤대요. 저 고속버스에서 내릴 때. 그래도 다행히 안 맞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. 이제 지금 참 광주가 정이 들어서 살기 좋고 깨끗한 도시고 그래서 이제 고향이나 다름없이 살고 있습니다. 그전에는 장사가 잘 됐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안 돼요. 그래갖고 양동시장을 가면 시장도 잘 안 돼가지고 시장을 가면 부끄러워요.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고 그 시장에도 손님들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조금 경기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는 저는 이제 늙었으니까 저는 딸만 셋이거든요. 우리 사위들이 잘 되고 딸도 잘 되고 손자들이 훌륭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